여러분 안녕하세요. 늘 그 영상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항상 그 여러분들께서 즐겨 찾아주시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고대 그 로마 시대에는요, 멸치가 아주 귀해서요, 너무 귀한 나머지 그 멸치 이미지로 그 금화를 발행하기도 할 정도였으니까요. 그 당시에는 또 얼마나 그 귀한 가치로 멸치를 그 바라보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죠. 멸치가 그 처음부터 이렇게 그 작은 종은 아니었다고 합니다. 고생대 시대에는 이 멸치가 그 바닷속에서 아주 그 약탈적인 아주 그 포식자의 그 지위에 있었다고도 하고요. 풍수에서 이 멸치는 풍어와 그 재물번영의 암시입니다. 무량수의 그 헤아릴 수 없이 크게 그 찾아오는 귀한 그 재복을 이끄는 그 손님이 바로 멸치입니다. 풍수에서는 그 집안에 재물을 물어다주는 그 손님으로 이 멸치를 설명을 합니다. 그래서 선물로 이 멸치를 주게 되면 받는 사람 또 주는 사람에게 모두 집안의 그 큰 그 금전운에 그 축복을 주고받는 그런 셈이 되는 거죠. 이런 이유로 그 멸치 선물은 받는 사람에게도 부담 없고요. 또 줄 때도 준비할 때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. 또 그 속에 그 담긴 뜻은 가득 또 정성스럽게 그 돈복 터지는 그 암시가 들어있으니까요. 또 선물로 또 이만한 것이 없는 거죠. 그리고 그 선물로 멸치를 고르실 때는요, 항상 그 은빛이 반짝반짝 나는 그런 그 멸치래야 좋습니다. 샌드위치에 그 멸치를 넣어서 먹는 그런 관습을 지닌 나라도 있다고 하고요. 믹서기로 갈아서 멸치가루로 또 준비가 되면 거의 그 모든 그 다양한 음식에서 보조재료로 또 활용되어지는 게 바로 멸치기도 합니다. 반짝반짝 그 은빛이 도는 그런 쭉쭉 뻗은 멸치가 있다면 이건 아주 최고의 특상품의 그 선물이 되는 거죠. 금전운과 그 돈복을 암시하는 그 행운의 징표로 또 멸치 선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되면 또 선물로 또 행운의 징표를 주고받게 되니까요. 집안으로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게 됩니다. 무엇보다도 또 받는 사람이나 또 주는 사람 모두에게 이렇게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가 나타난다는 점에서 선물로 이 멸치는 아주 일거양득을 우리에게 주는 셈이죠.